안녕하세요, 폰선생입니다. 오늘 알아볼 컨텐츠는 휴대폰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방법인데요. 안드로이드 편이고요. 아주 간단합니다. 뭐 되게 복잡하고 이런 거 없이 간단하게 터치 한 번으로 속도가 빨라지죠. 정확히 말하면은 화면에서 화면으로 넘어가는 이 개선 속도가 빨라지는 겁니다. 이것을 하기 전에는 뭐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넘어간다 하면은, 방법을 써준다 하면은 요렇게 한 번에 그냥 빠르게 넘어가는데요. 예시도 제가 들어볼 테니까요. 화면을 통해서 만나주시면 되겠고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바탕화면에서 설정을 들어가 주시면요. 제일 위에서 쭉 내리다 보면은 유용한 기능이 있습니다. 요 유용한 기능을 클릭해 주시고요. 쭉 내리다 보면은 애니메이션 줄이기라는 것이 보일 겁니다. 자, 이거를 켜주면 됩니다. 보시면은 앱 열기 닫기 등의 동작에서 화면 모션 효과가 줄어들어요. 되게 간단하죠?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자, 그렇다면 뭐가 바뀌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아주 간단하지만은 상당히 효과가 뛰어납니다. 직접 지금 해보신 분들은 그 효과를 확실히 체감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컨텐츠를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